아, 그거는 x 대 y가 사 대 삼이잖아. 그러면 x는 사 케이고 y는 삼 케이라고 놓고 대입하면 다 끝나. X 대 y가 사 대 삼이니까 사 케이, 삼 케이 넣고 계산하면 마이너스 육이 분명히 나올 거고, 그것도 아니면 x에다가 사 넣고 y에다가 삼 넣으면 어차피 똑같은 답이 나와. 대입만 하면 돼. 이렇게. 이거를 삼 엑스는 사 와이라고 놓고 바꿔서 계산하면 어려워. 분수가 또 나오니까. 이렇게 놓고 해봐. 됐나요? 그러면 이십칠 다시 이 번 이백삼십구 페이지. 자, 이번에는 일반형의 형태로 이렇게 줬어. x 플러스 c분의 ax 플러스 b 이렇게. 첫 번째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이 콤마 팔을 지나고 점근선이 x는 일, y는 삼이래. 자, 이 콤마 팔을 지나고 점근선이 x는 일, y는 삼일 때 이거 가지고 이 형태다 뭐 대입해서 풀라고 하지 말고 유리함수의 식을 구하는 문제면 무조건 표준형부터 시작을 해. 나는 무조건 이걸 만들 거다. 그리고 얘를 바꿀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접근해야 돼. 그러면 점근선의 좌표가 일, 삼이니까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이게 점근선이지? 거기에다가 k가 뭔지 몰라. 얘가 이 콤마 팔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x에다가 이 대입하면 y가 팔이야. 팔은 이 대입하면 분모 일이니까 k 플러스 삼이 돼서 k는 오다. 이렇게. 그럼 됐지 뭐. Y는 x 마이너스 일 분의 k는 오 플러스 삼이고 통분해주면 x 마이너스 일분의 삼 엑스 플러스 이, 얘가 얘랑 같으니까 a는 삼이고 b는 이고 c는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지. 중요한 건 표준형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는 거. 또 y는 에프엑스 그래프가 점 마이너스 이 콤마 일에 대하여 대칭이다. 그리고 마이너스 삼 콤마 육을 지난다. 자, 똑같은 문제인데 점근선을 주는 방식을 점근선이라고 준 거고, 얘는 이 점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건 얘가 점근선의 교점인 거잖아. 그러니까 얘는 y는 점근선의 x좌표가 마이너스이니까 x 플러스 이 분의 k, 얘가 일이니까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지. 이 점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걔가 그래프가 이렇게 있으면, 이런 식으로 있으면 요 점을 준 거야 지금 얘가 이렇게. 그러니까 뭐 이렇게 다 구했네. 그러면 삼, 마이너스 삼, 육 대입해가지고 k 값 구해서 통분해서 비교하고 하는 건 방금 이 문제랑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 그 다음에 이십칠 다시 팔 번. 자, 이제 이거는 뭐냐면, 자, 요거는 Y는 ax 플러스 b분의 cx 플러스 d라고 하는 유리함수가 있으면 이것의 역함수를 구해보는 거야. 자, 역함수를 구해보자. 우리가 역함수를 구할 때 어떻게 구하냐면 이거를 먼저 x에 대해서 정리를 해. 얘를 x는으로 나타내려면 일단 얘를 얘한테 곱해줘야 돼. Ayx, by는 cx 플러스 d다. 일단 여기까지. 그 다음에 x에 대해서 정리를 해야 되니까 얘를 반대로 넘겨서 ay 마이너스 c의 x는 마이너스 by 플러스 d. 자, x는 ay 마이너스 c분의 마이너스 by 플러스 d. 이렇게 됐어. 그러면 여기에서 역함수 구할 때 x랑 y의 자리만 싹 바꾸면 되니까 y는 ax 마이너스 c분의 마이너스 bx 플러스 d. 이게 역함수야. 이것의 역함수가 이거라고. 이렇게 온 거야. 그러면 이 역함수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비교해봐. ax, d, ax, d. 안 바뀌었어. 얘는 전혀 바뀐 게 없어. b랑 c가 자리랑 부호가 둘 다 바뀐 거야. 이렇게. 이해되니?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거야. 역함수는 무조건 얘네 둘의 자리랑 부호만 바꾸면 끝나는 거야. 이해됐어? 자, y는 자, 그 책에 보면 이제 이십칠 다시 팔 번 보면 뭐 이렇게 주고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분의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이 어떤 함수의 역함수라고 줬어. 그러면 이것의 또 역함수가 뭐 원래 있던 애가 될 거 아니야? 그럼 요것의 역함수는 어떻게 구하냐면 얘랑 얘는 그대로라고. 얘는 그대로 있고 얘네 둘을 바꿀 건데 자리도 바꾸고 부호도 다 바꿔야 돼. 이하고 사 자리가 바뀌면 사가 오는데 부호도 바뀌어서 마이너스 사. 이가 올라가는데 부호가 바뀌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이렇게 바뀐다고. 그럼 요거 싹 다 부호 플러스로 바꾸면 x 플러스 사분의 이 엑스 플러스 삼. 이게 원래 있던 함수니까 비교해서 에이비씨 구하면 되겠지 뭐. 이렇게. 이해되니? 자, 역함수 구하는 거. 얘를 역함수를 구하면 다른 건 안 바뀌고 이쪽 방향으로 얘랑 얘 부호랑 자리가 바뀐다라는 거. 그것만 기억해두면 문제는 굉장히 쉽게 풀려. 그렇게 안 풀면 어렵고. 자, 어, 예제는 푸는 거야. 그 다음에 이십칠 다시 구 번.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일분의 x 마이너스 일이고 지엑스는 x 플러스 c분의 ax 플러스 b고, 첫 번째 거 f에 에프엑스를 대입했더니 마이너스 x가 나왔다. f에 에프엑스를 대입했더니 마이너스 x가 나왔다. 그럼 두 번 넣는 거야. 자, f한테 에프엑스를 넣을 거야. 어떻게 집어넣냐면 f한테 x 대신 에프엑스를 넣으니까 에프엑스 플러스 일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넣은 거야. 근데 에프엑스가 뭐였냐면 x 플러스 일분의 x 마이너스 일이었어. 에프엑스가 뭐였냐? x 플러스 일분의 x 마이너스 일이었다. 요렇게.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 그게 이거 두 번 합성한 얘야. 그러면 분모가 얘야, 분모가 얘야. 그러니까 이거 전체 다한테 위아래 둘 다 얘를 곱했다고 생각해. 이렇게 곱했어. 그럼 요거 두 개 없어지고 분배해서 곱해서 빼면 요거고, 요거 빼기야. 요렇게. 얘가 분배되면 x 마이너스 일에 분배되면 플러스 x 플러스 일. 요렇게. 그러면 얘 두 개 사라져서 이 엑스, 이거 두 개 없어져서 마이너스 이, 남은 결론은 마이너스 x분의 일만 남아. 이게 이거야. 마이너스 x분의 일이 마이너스 x랑 같대. x의 제곱은 플러스 일이다. 이거 만족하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다. 요렇게. 어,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나와. 이거 만족하는 거. 근데 x가 마이너스, 분모가 영이 돼버릴 거 아니야. 애초에 에프엑스라는 함수를 이렇게 주면 얘는 정의역에 마이너스 일은 제외라는 게 기본적으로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서 플러스만 답이 되는 거지. 그래서 두 번 합성하는 거야 그냥. 음, 계산하는 경우는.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여기다 할게. 자, 두 번째 문제는 이번에는 g를 f한테 넣는데 얘를 얘한테 넣는 거야. 자, 그러면 f한테 지엑스를 집어넣는데 그 지엑스가 x 플러스 c분의 ax 플러스 b야. 이렇게. 자, 이렇게 집어넣었더니 그게 x분의 일이 되었대. 그러면 에프엑스는 밑에는 하나 더하고 위에는 하나 빼서 분수 만드는 거니까 밑에는 하나를 더해. x 플러스 c분의 ax 플러스 b 플러스 하나 더하고 위에는 x 플러스 c분의 ax 플러스 b에서 하나를 빼. 또 얘 다 곱하면 ax 플러스 b에서 x 플러스 c를 해주는 거고 위에는 ax 플러스 b에서 x 마이너스 c를 이렇게 해주겠네.
아따야, 이렇게 했더니 이게 x분의 일이랑 같대. 넘어가. 그러면 a 마이너스 일에 x인데 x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플러스 b 마이너스 c의 x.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넘어가면 a 플러스 일에 x에 b 플러스 c. 이거 넘어가서 정리해 주려고 봤더니 아이쿠, 식이 너무 복잡해. 이렇게 풀 수가 없겠다. 음, 이렇게 못 풀어. 그래서 지엑스를 그냥 집어넣어서 풀라고 했더니 이게 항등식으로 풀기가 조금 어렵거든? 근데 사실 이렇게 놓고 풀어도 돼. 얘네들이가 항상 같아야 되는 거잖아. 그럼 a는 뭐겠니? 여기는 x제곱인데 얘는 x제곱이 없잖아. 그지? 이거는 에이비씨를 구하는 항등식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a는 일이지 뭐. 이렇게. 그러니까 a가 일이야. 그럼 요거 이잖아. b 마이너스 c는 이야. b 플러스 c는 여기에 상수항 없으니까 영이겠지. 이거 두 개 더하면 b는 일이고 c는 마이너스 일이고. 이렇게. 뭐 이렇게 구해도 되겠네. 둘이 같다라고 놓고 항등식으로 풀어도 되고, 근데 이거를 아니면 이렇게 해도 돼. f에 지엑스를 대입하는 거니까 이거를 gx 밑에는 아까 플러스였고 위에는 마이너스였어. 요렇게. 그럼 얘가 x분의 일이랑 같대. 요렇게. 얘 넘어가고 얘 넘어가면 x 곱하기 gx 마이너스 x는 gx 플러스 일이야. 얘 또 넘어가. x 마이너스 일의 gx는 얘 넘어가면 x 플러스 일이야. 이번에 gx는 x 마이너스 일분의 x 플러스 일이다. 이렇게 해서 gx를 구해도 상관없어. 그럼 에이비씨 값은 어차피 똑같은 형태로 나오겠지. 이해됩니까? 자, 그 다음 거 뒷장 마지막 문제 이십칠 다시 십 번. A는 점 x, y야. y는 x분의 절대값 x 빼기 일이고 b는 x, y에 y는 엠엑스고. 첫 번째 A랑 B의 교집합이 공집합, 두 번째 A랑 B의 교집합의 개수가 한 개다. 자, 첫 번째 거, 얘 A라는 집합을 표시를 해보면 x가 일보다 클 때랑 x가 일보다 작을 때에 따라서 달라. x가 일이어도 상관없고, x가 일보다 크면 y는 x분의 x 마이너스 일, 요거는 마이너스 x분의 일 플러스 일이야. 얘는 y는 x분의 부호가 바뀌니까 요거고, 얘는 x분의 일 마이너스 일이야. 요거 그래프를 그려보면 일보다 클 때 작을 때 달라지는데 x가 일보다 크면 얘는, 자, 얘는 원래는 그래프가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는데 얘가 y축으로 일만큼 위로 올라간 거야. 그래서 얘한테 일 대입하면 얘한테 어, 원래는 이렇게 있겠지. 이렇게 있는데 일만큼 올라가서 그래프가 이렇게 된 거지. 얘한테 일 대입하면 영이거든. 이렇게. 근데 이 그래프를 일보다 크거나 같은 것만 쓰니까 이만큼만 그래프가 있고 나머지는 없는 거다. 그다음 얘는 x분의 일 빼기 일이니까 얘는 원래는 그래프가 이렇게 있어. 원래는 이렇게 있는 애를 아래로 한 칸 내렸으니까 밑으로 내려가서 얘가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은 그냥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서 있겠지? 근데 잘 봐야 되는 게 이쪽에 있는 그래프는 원래 점근선이 x축이었는데 그게 한 칸 아래로 내려갔으니까 얘보다는 위로 올라가면 안 돼. 이렇게 그리는 거야. 자, 그러면 일단 이 그래프를 다 그렸어. 이게 이 절대값 그래프야. 그리고 y는 엠엑스가 있어. 이렇게 지나가는 애가 있어. y는 엠엑스. 교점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첫 번째 거는 A랑 B의 교집합이 공집합이래. 얘네들이 안 만나려면 요렇게 지나는 순간에 한 점에서 만나고 요렇게 가면 안 만나. 이렇게 가도 안 만나. 어디에 있어도 안 만나지. 왜냐면 이 그래프는 지금 일 사분면, 삼 사분면밖에 안 지나니까 이 직선이 m의 값이 영보다 작으면 무조건 안 만나. m의 값이 영보다 작으면 두 개의 집합은 만나지 않는다. 이렇게. 두 번째 거, 교집합이 딱 하나가 있어야 돼. 그러면 이때 교집합 딱 하나지. 이렇게. 그러니까 m의 값이 영이면 그때 교집합이 하나, 교점이 하나다. 그 이제 그 다음에 얘가 만약에 영보다 커지면 어떻게 되냐면 교점이 이렇게 생겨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진행될 때는 교점이 지금 만약에 이렇게 지나가면 이렇게 지나가면 교점이 하나, 둘, 셋, 그리고 여기 어딘가에서 또 생겨. 넷, 이렇게. 그렇게 가다가 얘가 더 증가하면 접하는 순간이 하나, 둘, 셋, 이렇게. 그 다음에 더 증가하면 그냥 하나, 둘, 이렇게 바뀌겠지. 그리고 이제 이 접하는 포인트를 구해야 되는데 걔는 얘랑 직선을 연립해서 판별식 D가 영이다. 먼저 이렇게까지 구해볼 수는 있겠지. 뭐 여기서 나오지 않았으니까 그래프를 그려서 확인하는 문제고요. 숙제는 이백사십사 쪽까지 가 됩니다. 자, 일단 남은 시간에는 유제를 풀면 돼. 너는 쌤 해봐. 쌤, 쌤 꺼내봐봐.